안녕하세요, 꽁블입니다. 오늘 어, 꽁블의 지구촌 집밥 요리 드라이 커리 한번 해볼게요. 일단 준비물은요, 어, 돼지고기, 가, 갈은 돼지고기요. 술 한 테이블 정종이요. 정종 한 테이블에 간생강 이분의 일 테이블 스푼, 그 다음에 마늘 이분의 일 테이블 스푼, 마늘도 물론 다진 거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간장은 진간장 한 테이블 스푼을 넣어서 한 이렇게 마리네이드 잘 섞은 다음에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이렇게 준비하고요. 홀스파이스, 그러니까 이렇게 건더기 스파이스가 있어요. 홀스파이스, <laughs> 건더기 스파이스. 페페론치노 이탈리안 그 고추 있으면 이거 아주 작은 건 다섯 개, 조금 길쭉하고 큰 거는 한 세 개 정도 하시고요. 정향이라고 해서 이렇게 못처럼 생긴 아이가 있어요. 월계수잎은 한 개. 그 식용유, 저는 식용유 쓸 거예요. 오늘은 식용유를 팬에다가 두르세요. 다섯 테이블을. 월계수잎과 그 다음에 정향과 페페론치노를 넣었습니다. 그걸로 넣어서 약간 좀 향을 내줄 거예요. 기름이 자글자글 끓어서 향이 좀 나면 중양파 있죠. 한 이백오십, 삼백 그램짜리 양파 하나 그냥 다져서 쓰시면 돼요. 요 정향만 씹을 때 좀 냄새가 좀, 그러니까 향이 좀 그래요. 저는 커리 파우더, 그 다음에 음, 다른 향신료는 제가 cumin powder를 넣을 건데 cumin powder는 없으면 그냥 커리 파우더로 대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홀스파이스가 이제 자글자글 끓었으면요, 여기에 준비한 어, 잘게 다진 양파를 넣고 볶아주실 거예요. 노릇, 이렇게 노릇노릇 이 정도, 이 정도로 이제 색이 났으면요, 여기에 조심하세요. 얘도 튈 수 있으니까. 어, 생강 다진 것 한 테이블, 그 다음에 어, 저기 마늘 다진 것 한 테이블 스푼을 넣고요. 또 향이 조금 나기 시작하면요, 불은 조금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향이 이제 조금 나고 얘네들이 조금 이제 색이 나기 시작하면 미리 밑간해 둔 아이를 이렇게 한 번에 넣어 주시고요. 돼지고기는 잘 섞어 주셔야 돼요. 얘를 수분이 없도록 볶아 주셔야 돼요. 음, 고기 이렇게 볶다 보면 간고기나 뭐 다진 고기는 수분이 나오잖아요. 어, 그리고 고기 특유의 잡내나 누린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 볶, 고기 볶으실 때는 어, 이렇게 수분이, 육즙이 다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셔야 고기의 잡내가 나지 않아요. 강한 불에 오 분 정도 이렇게 익히다 보면요, 이렇게 육즙이 많이 나오죠. 이 육즙이 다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셔야 되는데요. 음, 육즙은 거의 보이지 않고요. 지금 이거 기름이에요. 여기에 소금을 넣어줄 거예요. 죄송해요. 소금이 안 떨어지네. 들어가기 싫은가? 큐민 파우더와 어, 커리 파우더 섞은 거를 이렇게 섞어 놓은 거를, 큐민 파우더 없으면 커리 파우더만 하셔도 돼요. 어, 커리 루 갈아서 넣는 거 안 돼요. 지켜볼 거예요. 후추를 조금 갈아서 넣어주세요. 이제 좀 커리 같이 보이죠? 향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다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제 커리가 완성됐어요. 이거는 차갑게 이제 식으면 한번 식었, 식었다가 살짝 데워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고수나 아니면 쪽파 이렇게 다져갖고 여기다가 위에다가 쪽파 송송 썰어서 위에다 놓으면 더 맛있겠죠. 오늘은 키마 커리, 드라이 커리를 만들어 보았어요. 어, 그렇게 어려운 재료들이나 어려운 요리는 아니니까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